엄마 자고 있다 깨우자. 좀 더 재울 거야?
응.
우리 둘이 어린이집 갈까? 그래, 그럼 윤이 준비해.
아니야.
아니야.
일어나, 일어나.
응? 잘 자라고?
아니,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엄마 깨우러 왔어? 엉덩이에 뽀뽀! 엉덩이에 뽀뽀! 문 닫아주세요.
할게요.
엄마 갈까? 여기 넣어줘. 응, 조롱조롱 낚시. 하고 이제. 됐어? 가보자. 버스 탑승.
와, 엄마 뭐야? 잠깐만 같이 타자.
하나, 둘, 셋.
잠깐만. 다 할 때는 얘가 엄마 가야 되고 얘가 엄마가 눈이 가요.
이 딱 붙여야지. 딱 붙여, 영화처럼. 어이! 아, 크게.
응, 응,
다시, 빨리.
응,
응.
응, 응,
응. 응. 꿀렁꿀렁.
응.
<laughs> 깨끗해.
굿.
이마, 이마, 이마. 이마 씻어줘. 코흥하고. 코막하네, 언니?
먹쟁이는 먹쟁이야.
멋쟁이야?
응.
입술 말고.
됐다. 잘했다.
자, 윤희 이제 부어주세요. 조금.
이겁니다.
자, 엄마 것도.
얘가
고마워. 마셔. <laughs>
약간 시원한 맛있다.
맛있어?
응.
윤희 가서 뭐 가져와야 돼? 어디 가요?
이상그 엄마 아빠 아니 윤희 거 말고 그 엄마 아빠
<laughs> 안에 있어. 아, 엄마 아빠가 <laughs> 알았어.
이거 엄마 아빠가
어, 맞아. 윤희 거 어디 있는지 알아?
응. 아빠.
고마워요. <laughs> 유산균 요정. 하루도 빠지지 않고 엄마가 잊어버려도 잘 챙기는 김하윤. 이제 유산균 섞는 스킬도 늘어서 흔들지 않고 <laughs> 꼭지를 콕콕콕콕콕콕. 자, 오늘은 윤희의 아침 루틴을 보여드릴 거예요. 일어나서 어린이집 가기 전에 매일매일 반복되는 아침 루틴. 3살 버른 80까지 간다라는 말이 있듯이 이 루틴, 아침 습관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밤에도 그렇지만 아침에는 대체로 좀
얘가 먹을 거예요, 호떡.
알았어. 규칙적으로 생활할 수 있게 습관을 좀 들이고 있어요. 윤아, 이거는 엄마 도와줘야 돼.
아니고 얘가.
알지? 그거 딱딱 누르는 것만 해줘. 오, 많이 잡았다. <laughs> 아, 뒤로.
얘가
입에 닿으면 안 돼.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때?
좋아.
그래서 대체로 윤희가 아침에 저를 깨우고요. <laughs> 그리고 일어나면 양치를 제일 먼저 하고, 양치하러 가기 전에 항상 이렇게 물을 우려놓고 가요. 그리고 양치하고 와서 뭐 하지, 윤희?
꿀꿀 꿀꿀.
맞아. 배도라지 차를 꿀꺽꿀꺽 마시고, 요거는 이제 조금 더 우려서 윤희 어린이집 가는 물통 챙기고, 이제 제 것도 챙기고. 엄마도
아빠. 아빠. 눈이도 가요야.
가루도 있지.
어.
다른 영양제. 그리고 물 한 잔 마시고 이제 유산균을 먹어요.
이것도 여기 가루 닥쳐있다.
유산균을 먹어요. 유산균은 공복에 먹는 게 좋기 때문에 물 한 번 마시고 이거 먹고 한 30분 있다가 이제 아침밥을 먹어요. <laughs> 윤희는 보통 아침에 6시, 7시쯤 되면 엄마 방으로 넘어와요. 좀 피곤한 날은 제 옆에 누워서 뒹굴뒹굴 조금 더 자고 일어나고 반복하다가 저를 깨우기도 하고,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날은 6시에 깨우기도 하고 7시에 깨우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좀 커가지고 원래 잠이 되게 많아서 6시면 칼기상이었는데 요즘은 그래도 정말 피곤한 <laughs> 날은 8시까지도 자는 날도 있어요.
엄마, 나 봐봐야.
이렇게. 아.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이거는 스케치, 이거는 스케치야.
자, 오늘은 윤희가 아침에 먹을 메뉴는 윤희가 보통 자기 전에 전날 밤에 지정을 해놓고 자요. 근데 어젯밤에 윤희가 누룽지를 해달라 그래가지고 오늘은 오트밀이랑 누룽지를 해줄 거예요. 거의 물 한 통 우려내면은 아침에 <laughs> 다 쓰고 가요. <laughs> 조금 더 저는 이제 진하게 먹는 게 좋을 때는 이렇게
<laughs> 야! 힘들다.
준비를 이제 엄마랑 윤희랑 하는 동안에 누룽지를 식혀놓고요. 그리고 예쁘게 어린이집 갈 준비를 하고 누룽지를 먹을 거예요. 갑시다! 출동!
힘들다.
요거는 윤아 누룽지 먹고.
빰빰. 빰빰빰빰.
개구쟁이.
빰빰빰빰.
먹고 이거 입자. 좋아? 어이구. <laughs> 바르게 앉아, 윤아.
땅 땡겨야지.
아, 땡겨서 너무 멀었어?
그만큼만. 이거 물로 해서 배달지 물로 해서 넣었다.
배도라지 참. 응, 윤희가 해줬잖아. 왜 맛이 별로 많이 안 나?
응.
진하게.
진하게 해주세요, 엄마.
<laughs>
빨리.
요거는 진하게 우러났다, 윤아.
아니, 더.
아니야, 너무 많으면 넘치잖아.
우와, 색깔 예쁘다.
응. 그치. 윤이 가서 물 많이 마셔.
어?
물을 왜 많이 마셔야 돼?
어.
물 안 마시면 어떻게 되지? 응가도 안 나오고 또
응. 몸도 나와.
몸도 안 나와. 몸도 안 건강해지고 또
피부가 가야 돼.
아, 피부가 <laughs> 갈라져. 맞아, 피부도 건조해질 수 있고. <laughs>
피부가 가야 돼, 그러면.
응.
피부과 가야 된다고.
아, 피부과 가야 돼.
응.
그래서 맞아.
응.
오, 잘 먹었네. 이거 하나 남았어요. 이것도 넣어주세요. 수건. 어우, 잘한다. 지퍼 잠그고. 어? <laughs> 어, 누나 머리가 왜 안 나와요? 됐다! 탈출! 오늘 갔다 와서 엄마랑 막대 인형극 놀이 하자. 요거 봐봐. 오늘은 갔다 와서 유나 이 놀이 할 거야.
응.
응. 재밌는 놀이 많지?
이거.
어, 맞아. 윤 제일 좋아하는 빨대집 만들기 놀이 17일 날 있네.
아.
제 거 아침 식사 하고 이제 출발해 볼게요. 가자!
이거.
어떤 거 신을 거야?
이거.
아, 그거 신을 거야? 그거 신어?
언니도 이거.
어, 잘 어울린다. 이거 신으세요.
이렇게 맞아?
어, 그렇게 맞아. 거울 봐봐. 딱 멋있는지 봐봐 한번. 티라니까. 나 여기 서봐. 찍어줄게. 하나, 둘, 셋.
엄마! 묻히고 아빠.
아, 가져갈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아침 등원을 마치고 저도 출근을 해요. 출근하면서 커피 한 잔은 필수고요. <laughs> 아침 루틴 잘 만들어서 등원 준비하면 전쟁 같은 등원이 조금은 나아질 수 있다. <laughs> 출근할게요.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안녕!